안녕하세요. 저는 장난기가 많은 남자친구 때문에 고민입니다. 저희는 연상연하 커플이고 둘 다 자영업자라서 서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일합니다. 최근에 제가 화나서 크게 싸운 건 두 번째인데요. 첫 번째는 남친이 저보고 계속 살찌면 헤어진다고 이야기해서 계속 그러지 말라고 했는데도 같이 술 마시다가 또 그 이야기에서 너 꼭 나 살찌면 헤어져라 하고 진짜 크게 화냈어요. 제가 외모에 컴플렉스가 있어서 크게 화냈던 것 같아요. 남친이 달래줘서 어찌어찌 풀렸습니다. 그 뒤로 그때만큼 놀리진 않지만 만나면 코만 좀 높으면 예쁜데 셀룰라이트 좀 봐 이런 이야기로 외모 비하를 했습니다. 본인은 장난이라고 귀여워서 그런 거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 맘에 담아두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한 번 크게 싸웠어요. 요즘 남친 생겼다고 많이 먹기도 하고 연휴에도 많이 먹고 해서 웬만하면 점심은 안 먹고 싶었는데요. 남친이 점심 먹자고 해서 싫다고 하다가 너 일 없어서 배짱이인 거 아는데 나와라고 하면서 또 장난치더라고요. 이때부터 기분이 나빴던 것 같아요. 이걸로 옥신각신하다가 그럼 저녁 안 먹을 생각하고 남친 뜻대로 순대국밥집에 갔습니다. 만나자마자 제가 일하면서 인터뷰한 게 있는데 타이틀을 이상한 말투로 비꼬면서 장난치더라고요. 저는 기분 나빴지만 뭐 장난이니까 그냥 넘어갔습니다. 근데 순대국밥 먹다가 갑자기 남친이 자기 힘든 걸 이야기하면서 내가 네 이거 먹이려고 힘들게 일한다. 이런 거 하는 너와는 다르다 이런 식으로 제 일을 무시하더라고요. 저는 갑자기 너무 열이 받아 얼굴 빨개져서 어버버하다가 결국 눈물을 흘렸습니다. 요즘 경기도 안 좋고 그래서 저 열심히 뛰는 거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남친한테는 솔직하게 다 이야기했거든요. 그땐 저한테 힘들지? 그러면서 제 맘을 알아주는 것 같아 제 맘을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저러니까 진짜 서운하고 짜증이 나고 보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순대국밥집부터 화내면서 나 좀 내버려 두라고 하고 남친은 지금 풀라고 대치하며 싸우는데요. 결국 남친과 저는 서로 다른 입장이더라고요. 남친은 지금 네가 너무 화내는 것 같고 화를 확장하는 거라고 하는데 저는 남친이 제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사람이라 생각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 제가 연애를 많이 쉬기도 했고 많이 못 해보기도 했는데 나이만 먹어서 잘 모릅니다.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여러분들의 댓글과 조언은 큰 힘이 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